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이재명 대통령을 모시고
확실하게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제 지역구가 대장동이고요. 제가 백현동에 삽니다. 매일같이 주민들분들로부터 계속 지금 구박받고 있습니다. 제 구박받는 거 멈춰주기 위해서라도 제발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왜 바뀌었어? 구박을. 어? 보세요. 이제
제발 이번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표정 봐.
김문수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
죄송합니다. 네, 2번 김문수 후보 찍어주셔야 합니다.
1번입니다. 1번입니다.
자, 지지율 0%의 새미래민주당 대표 나왔네요.
과거에는 우리 전병헌 전 의원께서 대표께서 민주당의 원내대표도 역임을 했는데 이번에
김문수만은 절대 힘을 김문수만은 절대 힘을 김문수만은 절대 힘을 김문수가 죄송합니다. 이번에 그래서 우리와 함께했습니다.
본심이 나왔어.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세론인 것이 거리를 흔들고 있잖아요. 내가 힘은 없지만 나가서 이재명을 도와야 되겠다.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이 나라 민주주의를 살려야 되겠다. 우리 경제를 살려야 되겠다. 안보를 지켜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재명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성접대 의혹과 관련하여 성접대를 한 걸로 강하게 추정되는 장모이사가 이준석에게 전화를 해서 도와달라며 거래를 시도하는 듯한 통화 내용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네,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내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네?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예, 그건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이제 그 말씀 주셔서 저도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말해 보여준 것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아니, 그러니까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